자, 1쿼터 KCC가 먼저 공을 잡아내는 듯 했는데요. 자, 우중간에서 포엘이 넘겨줍니다. 자, 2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자, 첫 득점이 굉장히 깔끔한데요.
네.
자, 인천 전자랜드 공격. 정영삼. 자, 직접 2점 올려넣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상당히 과감했던 공격이었습니다.
그렇죠.
2점 뱅크슛.
아, 네.
하지만 림에 맞지 않았습니다. 포웰. 자, 앞쪽으로 던져줬는데요. 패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다시 포웰에게. 파고들면서 2점.
아,
아, 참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자, 경기 초반은 완전히 지금 포웰의 원맨쇼로 가네요.
네. 자, 13대 9. 1쿼터는 2분여가 남아있습니다.
그냥, 네, 그냥 스위치를 해버리거든요.
역점차. 네.
네.
포웰. 반대편으로 내줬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가네요.
정영삼. 아, 16대 9, 7점 차로 달아나는 전자랜드입니다. 에게 더 기회가 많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렇죠. 네.
경상, 타운스에게, 타운스. 석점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가네요.
드디어 터지네요. 박경상의 석점. 16대 12로 따라붙습니다.
자,
KCC. 자, 오른쪽에서 포웰입니다. 장민국의 수비 안쪽으로 투입.
아, 좋아요.
2점 들어왔습니다.
아, 박성진 선수 아주 멋진 베이스라인 커팅. 네.
네,
두 선수 간에 벌써 콤비 플레이가 두 개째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포웰의 마이 공격이 득점으로 연결된다면 1쿼터 상당히 기분 좋게 끝낼 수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그렇죠.
포웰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2점.
네. 아, 좋아요.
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남은 시간 6.7초. 자, 강병현의 돌파. 더블 클러치.
네.
아, 이게 들어가지 않는군요. 아, 굉장히 멋진 돌파가 이루어졌는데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1쿼터 인천 전자랜드 20점을 득점했고 이 전주 KCC의 안타까운 모습이 조금 있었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